조금 움직여 놓고
코에다가요. 예?
티를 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좀 마음이 없는 건 아닌데 어떤 호기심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화학무기 수포제하고 콧구멍에다가, 예? 요 코털 몇 개 삐져나왔죠? 예?
하지만 여러분을 주시하고 관찰하는 마음이 페이지 펜타클로 나타나요.
예? 코털 삐져나왔다고. 예? 코에다가, 예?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맞는지, 이 관계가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이런 식으로 관계 자체를 잘 쳐다보진 않거든요.
구토제하고 수은하고, 예? 사린가스하고 사린가스 원액하고 비소하고, 화학무기 수포제 가려운 거 그걸 계속 때려봐요.
Page of Pentacle, King of Cups를 보면요.
잘 못 자게.
진중하게 바라보는 면도 있고 여러분의 정말 호기심 어린 마음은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그러죠. 예?
SNS를 보기도 하고 반응, 행동도 보고 궁금해요. 궁금한 마음은 있는데 이분이 생각 자체도 많은 것 같아요.
비소 청산가리 때려놓고 때려부어서
지금 매달려서도 생각하고 내면의 갈등도 있고 Seven Cups 뒤에서 생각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있어요.
떨면서 소리치게 만들어 놓고 청산가리 쏘는 거예요. 비소 경련제 쏴서 떨면서
그런데 그냥 생각에만 지금 머물고 행동 자체는 약간 여러분이랑은 안 된다.
소리치게 만들어 놓고 청산가리까지 쏴가지고 아 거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냥 궁금해한다.
기운 쫙 빠지게. 그래놓고 말 못하게 얼굴에다 펜타닐하고 마취했어요.
시간보다 생각에 여러분을 좋아하는 열망이 큰데 아니면 여러분이 좀 되게 인기가 많아서 걸까요?
기억상실증. 말 못하게. 예? 이 새끼들은 사이코 새끼. 아!
그냥 여러분이 인기가 많아서 자기는 그냥 그 중에 한 명, 여러분의 팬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걸까요?
WHO의 예? 똥개 새끼들. 인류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사이코 새끼. 지들이 인간인 줄 알아요.
아니면 이제 그건 아니지. 상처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기존의 상처 때문에, 이별 경험, 과거의 연애 경험 때문에
예? 수천 년간 인류가 만들어 놓은 걸 모두 10년 만에 모두 파괴하고 죽이고 빼앗고 전 세계 국가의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공산당이 하는 만행이라고 왜곡시켜놔서 전 세계 국가가 전쟁과 폭동이 일어나서 서로 싸우고 난리가 나는데 경제고 전 세계 국가의 경제고 뭐고 다 파괴가 돼.
자기 자신을 좀 과하게 보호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래서 실패하고 싶지 않은 마음, 거절당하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에 자기 자신을 과하게 보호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감정은 계속 커지고 있는데 행동은 멈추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런데도 출근들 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사이코 새끼들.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 답답할 수도 있고요.
지들이 인간인 줄 알아요.
마음이 너무 커서 나오는 방어 기제 이렇게도 듭니다.
에? WHO 세계 나치기구의 똥개 새끼들.
그리고 7번 Cups, 상남자이다 컵 카드인데요.
코로나 3법에 WHO가 만들어 놓은 코로나 3법의 계엄 사령관으로서, 전 세계의 비상사태 계엄 사령관으로서 사형을 받을, 이제 곧 사형을 받는데 말 한마디도 못하는 정신병자 똥개 새끼들, 병신 새끼들.
그래서 수십 가지의 시나리오를 계속 짭니다. 잘 되면 어떡하고 안 되면 어떡하고 내가 먼저 다가가면 어떡하지? 아니면 여러분이 먼저 다가와 주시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상상을 하면서.